우리가 같은 것을 보아도 그 느낌과 표현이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죠. 어떤 사람이 지갑에 십만 원이 있었습니다. 그 십만 원을 보고 아, 내 지갑에 십만 원이 있다니 아주 뿌듯하고 아주 넉넉한 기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아이고 지갑에 십만 원밖에 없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자기 지갑을 딱 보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이고 오늘은 백만 원도 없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통장에 백만 원도 없는 사람에게는 그 말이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겠죠. 사람마다 이 보는 관점이 다른 것 같습니다. 지금 다윗은 도망 중에 있죠. 영화 제목처럼 말한다면 도망자입니다. 이 도망자의 하루는 오늘도 무사히 정도가 아니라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아주 절박한 시간에 있는 거죠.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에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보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본문을 보면요. 십오 절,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자, 사울이 누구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해요? 너무 잘 아시는 다윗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누가 본 거예요? 다윗이. 보았다라고 말하지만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을 체감하고 있다 하는 말이죠. 자, 그럴 때 그가 있었던 장소가 어디냐면 십오 절을 다시 보면요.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지금 그 십이라고 하는 그런 곳에 다윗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장소가 안전한 장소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이 십광야 사람들이 사울에게 다윗이, 다윗이 여기 있다는 것을 알려주죠. 그것이 이제 십구 절 보면 나옵니다. 그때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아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숲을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니까 이제 밀고 하는 거죠. 이렇게 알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 장소에 있는 다윗이 아주 위험한 상황이지만 또 그것을 그 사람들이 알렸으니까 더 위험한 상황이 되었죠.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사울이 군대를 데리고 이제 옵니다. 와가지고 이제 다윗을 포위하게 돼요. 이게 포위한 상황이 이제 삼십 절에 나오죠. 삼십 절을 보시면, 아, 삼십 절이 아니라 그, 그 중간에, 아, 이십육 절.
이십육 절을 보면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해 급히 피하려 했으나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그러니까 뭐 꼼짝 못하는 좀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거죠. 자, 그 위기를 피하기 위해서 이제 다른 곳으로 가는 이야기도 이십구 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도망자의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어려움을 겪을 때 어제 본문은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굉장히 어려울 때 다윗이 계속 기도했다는 이야기를 어제 본문에 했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은 이제 기도했다는 이야기에 초점을 두지 않고 다른 쪽에 이제 초점을 두고 오늘 본문을 기록합니다. 그 기록이 뭐냐면 이런 굉장히 큰 위기 가운데 있지만 또 그 위기는 현실이지만 하나님이 그를 위로하셨다는 거예요. 위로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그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의 위로가 계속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위로. 저는 기복신앙을 싫어합니다. 기복신앙이 우리의 신앙을 빗나가게 하는 측면이 너무 강하고 또 한국교회가 그렇게 부흥했지만 지금 한국교회가 굉장히 어려워진 배경에는 기복신앙이 너무 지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막 부흥하는 것 같지만 자꾸만 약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기복신앙이 우리 한국교회를 지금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복신앙을 아주 싫어해요. 하지만 저 개인으로는 기복에 관한 또 기복신앙의 요소에 대해서 간증할 것은 너무너무 많아요. 기복을 필요로 할 때가 참 많죠. 무엇도 필요하고 무엇이 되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것이 왜 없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한 번도 굶긴 적이 없고 그리고 또 채워주시고 또 없으면 또 없는 대로 만족하게 하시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을 보면 기복신앙은 싫어하지만 기복적인 요소에 대해서 하나님이 제가 맨날 뭘 달라고 하거나 그런 기도를 많이 하지 않지만 뭐가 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많이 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늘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채워주셨어요. 그러면 기복에 관한 것을 간증하려면 뭐 한일 간증해도 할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자, 다윗도 보면요. 다윗은 시편을 보면서 어려울 때 자기 상황을 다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야기하는 것이 더 많을 거야 아마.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그 어려운 중에서도 그를 이렇게 계속 붙잡아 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자, 어떻게 보호하시느냐? 지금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고 있잖아요. 쫓기고 있는데 그를 위로하는 자가 누구냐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에요. 참 재밌죠? 아버지는 죽이려고 하는데 아들이 계속해서 그를 위로하고 그를 보호하고 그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줘요. 그것이 오늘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을 보면요. 지금 요나단이 하는 말이잖아요. 십육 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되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겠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위로를 줬다는 거잖아요. 십칠 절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이미 요나단은 예측하고 있어요. 다윗이 왕이 되고 내가 그 다음이 되게 또 전혀 여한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걸 알고 있어요. 사실은 요나단이 왕이 될 위치에 있지만 그 위치에서 자기 왕권을 포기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는 어찌 보면 사울과 같은 위치에 있어야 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또 바보 아니냐? 이 좋은 자리를 네가 왜 저버리느냐? 이렇게 또 앞에 보면 얘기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서 다윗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요. 그러면서 위로를 주잖아요. 어떤 자에게. 지금 현재는 다윗은 굉장히 위기 상황에 있어요. 너는 왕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에게 쫓기지만 아들에게 받는 그 모습, 이거는 역사의 아이러니예요. 신비기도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런 방법으로 위로하세요. 아버지에게 쫓기지만 아들을 통해서 주는 그 위로, 그것이 있죠. 또 뒤에 보면 집사람들이 이제 사울에게 다윗이 있다는 것을 고발하잖아요. 그게 포위를 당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절박하죠. 그 절박한 것이 이제 서로 이제 맞닥뜨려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데 그 어려움에 이제 뭐 사울은 이제는 전 다윗을 잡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주 여기 앞에도 보면 어 이제는 다 된 것처럼 사울이 인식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다윗이 사울에게 아주 잡힐 그 아주 그 위기예요. 그 위기예요. 근데 그 위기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십칠 절 전령이, 아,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자, 이제 앞에 다윗을 잡을 수 있는데 전령이 와가지고 블레셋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니 블레셋 쳐들어왔는데 지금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걸 철수하고 돌아갔다 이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 어려움을 피할 수가 있죠. 이 이스라엘에서 보면 블레셋은 원수의 나라예요. 근데 하나님은 때에 따라서 원수를 이용해서 누굴 살리셨어요? 다윗을 살리셨잖아요. 그러니까 앞에서는 아버지의 그 힘에 의해서 어려움을 겪는 것을 아들을 통해서 위로받게 하시고, 뒤에는 아주 상황적으로 위기였지만 다른 나라가 들어옴으로써 다윗의 어려움을 면하게 만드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주시는 위로죠. 자, 이것을 보면 지금은 어떤 위기 상황이지만 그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은 위로해 주시고 살아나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절망 속에 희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두 가지를 늘 직시하고 살지만 어느 것을 바라보느냐, 이것이 믿음의 한 측면이에요. 우리는 위기가 없어지고 위로만 있느냐, 그러지 않아요. 위기와 위로는 항상 존재해, 같이 하나처럼. 근데 믿음의 사람은 뭘 봐요? 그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위로를 봐요. 근데 믿음이 없으면 자꾸만 뭘 봐요? 그 기회와 또 위로를 보지 않고 절망적이고 힘들고 그런 상황을 봐요. 두 가지가 다 섞여 있는데 그것에서 어떤 것을 보느냐가 믿음의 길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시편 사십 편인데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러죠. 여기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그러죠. 낙심. 이 낙심한다는 말은 이 영어로 downcast, 이게 우리 주사기를 던진다, 캐스트한다 그러거든요. Cast down, downcast. 그러니까 이게 뒤집혀졌다는 거예요. 뒤집혀. 그러니까 내가 어찌하여 뒤집혀졌는고. 그 옛날 번역에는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는고. 근데 이제 성경이 이제 번역을 낙심하며 이렇게 해요. 낙심한다는 것은 downcast. 이게 이제 뒤집혀졌다는 겁니다. 내가 어찌하여 뒤집혀졌는고 이런 말이에요. 이게 뒤집혀졌다는 것은 누가 뒤집힌 거냐? 이게 이제 목양 용어이기 때문에 양이 뒤집혀졌다는 거예요. 양이. 예? 양이 딱 뒤집혀져요. 그러면 저는 이제 스코틀랜드에 좀 있어봐가지고 양을 좀 봤어요. 근데 양이요, 이게 굉장히 우둔한 동물입니다. 눈도 시력도 한 일 미터, 이 미터 못 보는 동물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낭떠러지 앞에 그, 그 양이 떨어지면 다 떨어집니다. 그 정도 우둔해요. 예, 성도를 양으로 비유한 것이 <laughs> 참 딱 맞는 그런 모습이에요. 저를 포함해서. 근데 이 양은 한번 뒤집혀지면 못 일어납니다. 뒤집혀지면 못 일어나요. 거북이 같으나 자라는 금방 일어나더라고요. 근데 양은 한번 뒤집혀지면 못 일어나요. 그래서 여름에는 한 시간이 안 돼 죽어요. 가스가 차가지고. 그렇지만은 이 가을이나 이런 데 신할 때는 한 여덟 시간 정도 간다 합니다. 이게 뒤집혀지면 죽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뒤집혀졌을 때 모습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다리 네 개가 하늘을 향해 있고 머리를 하늘을 향해 있잖아요. 그 표현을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어찌하여 뒤집혀졌는고. 내 영혼이 낙심할 때, 내가 뒤집혀져 있을 때, 그러면 양은 이제 시간만 가면 죽는 거니까 죽는 거예요. 아주 절망의 위기예요. 큰 위기예요. 근데 더 큰 위기는 뭐냐? 스코틀랜드에 가면은 이제 그런 새들이 있습니다. 뭐 이스라엘도 마찬가지고요. 딱 양이 뒤집혀지면 그 양을 잡아먹는 새가 있어요. 큰 새가. 큰 새가. 그러니까 딱 뒤집혀지면 그냥 양 입장에서는 아이고 나가 이제 죽었구나 그랬는데 그 넘어진 뒤집혀진 양을 보고 새가 이제 그 주변을 빙빙 돕니다. 빙빙 돌아요. 왜? 양이 죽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죽을 때까지 기다리는 정도가 빨리 죽으라고 막 위협하는 거죠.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내가 너를 잡아먹기 위해서. 그러면 양의 입장에서는 시간만 가도 죽는데 또 그 큰 새가 자기를 위협하면서 죽으라고 하니까 얼마나 위기감을 느꼈습니까? 그럴 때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낙심하며. 그러니까 절망적이에요. 절망적이. 자, 그러면은 그 새는 완전히 나를 더 위협하니까 더 보기가 싫은 거잖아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뭐냐면 목자는 한두 마리 양만 키우는 것이 아니라 산 전역에 양들을 펼쳐놓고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양들이 다 보이지 않습니다. 지팡이를 쥐고 이제 딱 지나가요. 지나가다가 하늘을 싹 보니까 새 한 마리가 빙빙 돌고 있는 거예요. 새 한 마리가 빙빙 돌고 있는 거예요. 빙빙 돌면 목자는 뭘 아는 줄 아십니까? 아이고, 저기 양 한 마리가 뒤집혀졌구나. 양 한 마리가 뒤집혀졌구나. 그 양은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그 빙빙 도는 새를 보고 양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양이 뒤집혀진 것을 보고 다시 세워서 마사지를 해서 살립니다. 자, 그렇다면 그 새는 양을 죽이는 새입니까? 살리는 새입니까? 양을 살리는 거죠. 내가 목자가 그 새를 보고 나에게 찾아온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한다면 그 새는 나한테 위협적이고 절망적인 겁니다. 하지만 목자가 그 새를 보고 나에게 찾아온다면 그 새는 나에게 굉장히 위로가 되고 큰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새를 보고 목자가 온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에요. 믿음의 사람이 아니면 그 새를 보고 절망적인 것만 느끼는 것이 믿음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어떻게 얘기합니까? 사십이 절 십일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이것은 그냥 새만 바라볼 땐 불안한 거예요. 내 자신을 보면서. 하지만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의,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자, 하나님을 보라. 그 하나님을, 그 새를 통해서 찾아오시는 목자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살 수 있다는 것을 알면 내가 위로가 되는 것이죠. 자, 이 상황이 양에게는 상황 자체가 바뀐 건 아닙니다. 똑같은 상황이에요. 하지만 그 새를 보고 주님이 오신다는 것을, 목자가 온다는 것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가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예요. 우리는 늘 제가 기복신앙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 자신보다는 나에게 무엇이 주어진 거에만 관심이 많아요. 하나님 주신 선물, 하나님 주신 능력, 하나님 주신 어떤 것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하나님 그분 자신을 잃어버릴 때가 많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살아계세요. 하나님이 지금 당장 나에게 위기와 어려움을 주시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세요. 그것을 없애주시고 새로운 걸 주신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사는 동안엔 그것이 어우러져 있어요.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그, 그런 와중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세요. 사울에게 쫓기지만 그 아들을 통해 위로의 말을 주시고 앞에서 잡으러 왔지만 블레셋을 통해서 그가 스스로 물러가게 만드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믿음의 삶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새를 보지만 믿음의 사람은 그 새를 통해서 다가오시는 목자를 보면서 위로를 받듯이 우리에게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삶 자체가 어렵지만 그 속에서 희망과 기회와 하나님의 위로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